아, 이거는 대단한 자신감 아니고서는 뭐 역회전 되돌아오는
어, 돌아오는 공 들어갑니다.
조재호 선수에게 참 따라붙는 이런 수식어들이 전혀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음. 네. 네.
뭐 최고의 공격수라든가 뭐 <laughs> 김경률 선수, 허정한 선수.
두 선수, <laughs> 네.
자신감 아니고서는 뭐 역회전 되돌아오는
어, 돌아오는 공 들어갑니다.
선수에게 참 따라붙는 이런 수식어들이 전혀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음. 네. 네.
수라든가 뭐 <laughs> 김경률 선수, 허정한 선수.
두 선수, <laughs> 네.